안녕하세요. 매직악셀의 쿠입니다.
안녕하세요. 매직악셀의 쭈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네.
아, 좀 오랜만에 <laughs> 촬영을 해서 지금 어색합니다.
어색하네요.
지금 네 번째 매직악셀 촬영이고요.
저희가 커피란 주제로 저희가 촬영을 진행하게 될 거고요.
예, 안녕하세요. 저는 합정의 커넥츠커피라는 카페에서 바리스타로도 일하고 있고 운영을 하고 있는 이일용이라고 합니다. 카페 운영뿐만 아니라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원두 납품도 하고 뭐 창업 컨설팅 그리고 강의 등 여러 가지 커피와 관련된 모든 걸 하고 있다고 보면 되죠.
강의. 네.
네.
좀 특별한 게 있죠. 네, 이렇게 현재 구독자 100명이 넘은 기념으로 저희가 원하지 않는 PPL을 저희가 달아봤습니다. 네, 네, 박수.
박수 한번 쳐야 될 것 같아요.
아, 네.
와.
네, 초콜릿입니다. 100% 리얼 초콜릿, 카카오 패밀리의 초콜릿이고요. 돈을 전혀 받지 않는 PPL입니다. 예.
저도 먹어봤지만 아주 맛있습니다.
네네, 아, 그렇군요.
아유, 네.
인연이 있는 초콜릿이군요. 예. 저희가 이 영상을 찍는 데 있어서 시나리오나 이런 건 없는데요. 대신 저희가 이 영상을 찍기 사전에 이런 리포트를, 매직악셀 리포트입니다. 벌써 4호인데요. 이게 잘 보이는지 모르겠어요. 이 페이지는 계속 보강되고 두꺼워지고 더 내용이 좋아질 거예요. 왜냐하면 이런 유튜브 영상을 찍음과 동시에 또 다른 지식들이, 대표님들, 게스트들이 하는 지식들이 여기 또 반영이 될 거거든요. 그래서 이 리포트를 좋아요 누르고 구독하고 알람까지 해주시고 댓글 달으시면 저희가 이걸 그냥 보내드려요. 이건 뭐 사실 뭐 공짜로 이런 리포트 만드는 곳들도 있지만 저희는 나름 인건비를 갈아 넣어서 만든 리포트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커피 일을 왜 하게 되셨는지 좀 들어봐야 될 것 같아요.
커피는 22살에 처음 접했는데 군대에서 접했습니다.
네.
원래는 컴퓨터를 전공을 하다가 커피라는 매력이 군대에서 빠져서 그때부터 커피를 해보고 싶다는 막연한 좀 동경, 뭐 꿈, 뭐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 마음처럼 잘 안 돼서 그냥 과만 일단 외식 경영으로 옮기고 공부를 하면서 커피업을 계속 병행을 했죠. 예, 학교 다니면서. 그러다가 또 잘 안 풀려서 회사를 들어갔어요. <laughs> 외식 전문 회사에 들어가서 외식업을 공부하면서 이제 개인 사업을 하기 위한 준비를 했습니다. 5년 전에 창업의 길로 뛰어들었죠.
지금 5년 전에 했던 창업이 현재 하고 있는 커넥츠커피인가요?
아니요, 5년 전에 했던 건 말아먹었습니다.
네. 아, 네네. 아, 축하드립니다.
시원하게.
실패 아픔을 딛고.
<laughs> 네.
왜냐면 이 방송들이 이게 창업 실패를 되게 위험하고 어렵게 하는데 우리는 이게 담담하게 받아들여야 또 창업을 할 수 있거든요.
당시에 이제 국내에서는 생소한 이름의 콜드브루를, 예,
콜드브루, 예.
5년 전에는 생소한, 네.
예, 정말 생소했습니다. 그 아이템을 해외에서 이제 발견을 하고, 아, 국내에 도입하면 내가 자리만 잘 닦아 놓으면 그 미국 문화 우리나라에 분명히 들어오기 때문에 분명히 성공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콜드브루 제조업과 그걸 기반으로 하는 카페 사업을 시작을 했었는데 너무 빨랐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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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예.
아니,
네.
커피 시장에 대해서 간단하게 우리 사람들의 소비 행태를 간단하게 정리한 것들이 있죠.
네네.
그것 좀 공유해 주시죠.
네.
예.
통계 자료가 워낙 많다 보니까 저희가 통계 숫자들이 좀 틀릴 수 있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근데 간단하게 재밌게 요약된 자료가 있더라고요.
네.
커피에 대한 관심이 많은데 2018년에 닐슨 코리아라는 회사에서 분석한 자료가 있는데요.
네, PPL 아니시죠?
아유, 아닙니다, 아닙니다.
네네.
PPL 좀 들어왔으면 좋겠네요.
네. <laughs> 아, 예.
<laughs> 네. 한국 커피 시장을 분석을 해보니까 저희가 연간으로 한 명이 커피를 마시는 기준이요.
예.
저희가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670잔.
연간 670잔.
네, 그러면 하루에 2잔을 먹는다는데, 이게 커피라는 게 우리가 생각하는 프랜차이즈 커피만 아니라 믹스 커피라 집에서 다 포함한 거니까 그 정도 되는 건 거고요.
그러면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네.
커피 전문점 점포수가 조금 틀리긴 한데 여기서는 9,400개, 지금 거의 1만 개 정도 가량 되는 걸로 추정하고, 그 연간 커피 전문점 이용이 한 40회, 41회 정도.
예, 10,000개 넘었을 것 같아요. 예. 예.
인스턴트 커피 그래도 많이 강자잖아요.
아, 그렇죠.
많이 먹잖아요.
예.
그 비중이 무려 83.4%.
어,
저는 이제 커피 프랜차이즈나 커피 전문점이 올라와서 믹스 커피를 제가 개인적으로 안 먹기 때문에 좀 많이 떨어진 걸로 알고 있는데, 그래도 아직까지 압도적인 비율을 하고 있고, 원두 커피라고 하죠.
네.
원두 생산해가지고 그 성장률이 우리가 한 12.4%.
네. 쭈님께서는 지금 이 커피 시장, 이런 커피 시장을 어떻게 한 줄로 표현하실 수 있겠어요?
네. 한 줄로 요약하면 대한민국이 커피에 빠졌다라고 <laughs> 앞에 거는 편집하고 나갈 거기 때문에 그렇게 평하고 싶습니다.
예. 그 제가 했는데. 아, 네, 이런 날치기 사건입니다. 예. 그러면 게스트는 또 커피 전문가시니까 또 시간을 또 드렸죠?
네.
지금 잠깐. 예. 커피, 지금 현 상황을 어떻게 한 줄로 설명하시겠습니까?
대한민국이 커피에 미쳤다.
예. <laughs> 저희 그 커피 시장이 이렇게 계속 성장해 왔던 것 같아요. 너무 이르긴 하지만 혹시 앞으로도 더 성장할 거라고 보시나요?
저는 상당히 긍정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아직도 커피업에 남아있고요. 실패를 했지만.
음,
일단 국내 커피 시장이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빠른 시간 안에 많이 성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게 계속 상승선을 타고 있기 때문에 이게 갑자기 꺾일 거라고 생각을 안 하고요.
음,
뭐 티가 아무리 떠도 커피에 미치지 못하고요.
네.
어떤 기호식품으로서 우리가 달고 사는 음료잖아요.
네.
예, 이게 갑자기 우리 생활에서 빠진다는 건 상상도 할 수 없습니다. 어떤 특별한 진짜 커피를 먹으면 죽는다!
음,
<laughs> 뭐 이러지 않으면, 예, 뭐 절대로 이게 갑자기 그 시장이 갑자기 꺾이진, 시장의 상승선이 꺾이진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시장을 상당히 긍정적으로 보고 앞으로 향후 10년 동안은 저는 이 업으로 <laughs> 먹고 살기 위해서 노력하겠지만 시장도 그만큼 성장을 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그러면 쭈님께서 전체적인 커피 시장, 특히나 전 세계 시장 규모랑 또 이어서 국내 시장 규모가 어떤지 한번 했다는 거죠?
네. 네. 전 세계 규모는 하나로 계산하면 한 178조, 그리고 2018년도가, 그리고 2019년도가 188조 정도.
네. 네.
국내 그러면 또 시장 규모를 보셔야 되잖아요.
네.
국내가 2018년, 아, 2000, 죄송합니다. 2017년 기준으로 11조 원 정도 되거든요. 약 12조 원 정도 반올림하면 그 정도 규모 된다고 보시면 될 거고, 더불어서 저희가 원두 커피 시장만 따로 본다고 하시면요, 한 8조 정도 규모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아, 예. 왜 이렇게 폭발적으로 큰 거예요? 원두 커피 시장.
프랜차이즈 전문점이 성장을 하고 커피 전문점이 성장을 하고, 그리고 이제 그 고객들의 기호와 니즈가 하면서 이제 집에서 해 먹을 수 있는 원두랑 그런 것들에 대한 제품들도 많이 나오잖아요.
음, 음, 그쵸.
그렇기 때문에, 예, 그렇기 때문에 원두 시장이 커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앞으로는 이 원두 시장의 성장률이 더 커지는 게 비중이 더 높아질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예. 뭐 다른 외식 산업하고 비교했을 때 커피 시장은 월등히 성장하는 시장이 맞는 것 같고요. 근데 이제 커피가 여러 종류가 있고 지금도 종류가 계속 세분화되고 있어요. 그 커피의 품목별에 대한 비중 이것도 조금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커피 종류라고 하면 저희가 뭐 떠오르는 게 몇 가지가 있으실 텐데요.
네.
간단하게 이제 학술적이나 아니면 업계에서 쓰는 용어로 분류하자고 하면요. 저희가 커피 음료가 있습니다. 커피 음료라고 하시면 우리가 흔히 편의점에서 먹는 그런 커피류 있잖아요.
예. 네네.
캔으로 된 것들, 그리고 요새는 컵으로 된 커피들도 많이 나오잖아요.
네.
그래서 그런 커피 음료를 보시면 되시는 건 거고, 그게 이제 액상 커피를 포함한 걸 커피 음료라고 하는데, 우리가 우유가 들어간 제품들 있잖아요.
네.
커피인데 커피 우유 비슷하게 들어가는 그 제품들도 커피 음료 정도에 속하게 되거든요.
네네. 네.
그런 걸 포함해서 커피 음료가 전체 시장의 한 50%를 차지한다고 보시면 될 거고요.
네. 네.
그리고 이제 조제 커피라고 해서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이제 믹스 커피. 예, 믹스 커피.
아, 예. 믹스.
예, 그게 한 37.9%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실 거고, 그리고 인스턴트 커피라고 해서 조제 커피랑 약간 혼합해서 쓰는 게 있는데 그게 한 10% 정도 되거든요.
예. 음.
근데 우리가 인스턴트 커피가 뭐냐고 정확하게 구분해 보자고 하시면, 우리가 옛날에 기억나실지 모르겠는데 우리가 그 커피 병에 들어서 커피 몇 스푼 타고 설탕 몇 스푼 탈 때 그 분쇄 커피 가루 있잖아요.
아, 예, 예, 예.
예. 그게 정확하게 인스턴트 커피 한 예로 보시면 되시고 요새는 믹스 커피 말고 또 커피만 들어간 것들도 포장해서 패키지로 판매하지 않습니까?
자판기. 아, 아, 예.
예, 그런 종류로 다 인스턴트 커피라고 보시면 될 겁니다.
예.
그게 한 10% 정도 차지하고 진짜 이제 원두로 갈아서 만든 커피를 원두 커피 시장이 한 1.4% 그리고 요새 캡슐 커피들도 나오잖아요.
네. 네. 예.
그게 전체 시장의 한 0.5% 정도를 차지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커피 시장에서 또 주목해야 될 게 커피가 아까 말씀드렸던 여러 가지 유형들도 있고 패키지 기술도 좋아지고 소비 행태 때문에 또 달라지는 부분들이 있는데 조금 생겨나기 시작한 시장이 커피 배달 시장인 것 같아요. 테이크아웃은 뭐 이미 많이 하고 있는데 배달은 또 다른 개념이잖아요. 직접 가져다 주는 건데 커피는 흔들리니까 아마도 잘 패킹된 어떤 병입이나 이런 걸로 배달 시장이 또 커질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드는데요. 이 시장은 또 어떻게 보고 바라보고 있어요?
배달의 기준은 어디까지 둬야 될지 모르겠지만 저희 매장 같은 경우는 직접 배달은 안 하고요.
네, 네,
요즘 많이 이용하고 있는 배달 대행 서비스를 활용해서 그쪽에서 주문을 받아서 수수료를 제공하고 배달을 해주는.
네, 네. 어, 늘어나고 있나요? 이게 배달을 많이 드시려고 하세요? 배달로?
네, 많이 드십니다. 생각보다 회사에서 시키는 분들은 많이 없는 것 같고요.
네, 예.
이 집에 계시는 분들이 네, 시키는 것 같아요.
아, 집에서요? 아, 이거 드립커피 발뮤다를 이렇게 해서 드시지. <laughs> 왜 그러시지? 아, 예.
저도 잘 모르겠는데 이게 과연 저도 처음 시작했을 때
네,
어,
지금은 이제 우리나라 사업을 철수한 우버이츠를 통해서
네, 네.
네.
아,
예, 우리나라 사업 철수했거든요, 얼마 전에.
네,
예, 거기서 처음 시작을 했는데 초창기에는 그 배달 수수료를 좀 이렇게 뭐 잘 하고 소비자한테 서비스를 많이 하는 그런 서비스를 제공했습니다. 우버이츠에서. 그래서 하루 매출이 전체 매출의 한 20, 30%를 차지한 적도 있습니다.
네, 네,
아, 초창기 때는
예, 예, 그 우버이츠로 발생하는 하루 매출이 그날 하루 매출의 20,
어,
배달 대행료를 보조를 해주니까, 네.
30%를. 예, 예. 소비자도 그래서 편하게 사 먹고 저희도 편하게 제품을 배송을 했죠.
네. 음,
예. 알겠습니다. 그 커피숍 창업을 하는 데 있어서 창업 비용 이런 것들 뭐 사실 공부하시는 분들은 다 이제 쉽게 전해 듣게 되는데 커피 창업에 필요한 기계나 아니면 이런 창업 비용 이런 거에 대해서 그냥 어떻게 준비하셨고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편하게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솔직하게 얘기를 하겠습니다. 저희는 저희 매장은 15평입니다. 예, 합정에 있고요.
음,
15평인데 그 안에서 3평 정도를 로스팅실로 사용을 합니다. 아예 공간을 분리해서 제조업 허가를 받고 로스팅실로 사용을 하는데 그거 제외하고 이제 비용을 말씀드릴게요.
음,
카페 공간만.
네.
그거만 인테리어 포함해서 1억 한 2천 들었습니다.
많이 들었네요.
예, 1억 가까이 들었다고 하겠습니다.
음,
권리금도 빼고.
1억 정도 들었는데 일단 인테리어 비용이 기본적으로 평당 150 정도는 들지 않나 생각을 해봅니다.
음, 음,
150, 최소 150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업체를 끼면.
음.
예, 직접 할 수 있으면 직접 하세요.
<laughs>
예, 능력이 되시면, 저는 그 능력이 너무 없어서
네.
네.
의존을 했습니다. 인테리어 업체에 비용을 드리고 의존을 했는데 150에서 200. 요즘 프랜차이즈 좀 비싸게 받는 곳들은 평당 250에서 300도 받는다고 들었습니다.
음,
예, 근데 저희는 한 생각을 해보면 200 정도는 안 들었던 것 같고요. 한 180만 원 정도의 비용이 평당 들어간 걸로 기억을 합니다.
음, 음, 음.
예, 그리고 물론 이제 아무런 시설이 안 돼 있었습니다. 예, 벽도 새로 해야 됐고, 바닥도 새로 해야 됐고, 그래서 비용이 좀 더 들기도 했는데,
네. 제일 비싼 거는 기계겠죠, 아무래도.
이제 기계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예.
이 기계가 사실 너무 다양해서 어떻게 설명을 드려야 될지 사실 모르겠습니다.
네.
이 가격대마다 선택할 수 있는,
예, 저는 브랜드를 조금씩 언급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왜냐면은 PPL이 나중에라도.
네. 예, 일단은, 예, 가장 소비자들, 창업하시려는 분들이 걱정하는 게 이 기계를 써도 될까?
예, 개인적인 사견이니까요. 예. 예. 예.
저렴한 기계.
예.
예, 이게 저렴한데 이거 써도 되나? 이건 왜 비싸지? 이런 거에 대해서 궁금해 하실 거예요.
그렇죠. 네.
보통 이제 가장 저렴한 상업용 에스프레소 머신이 200만 원 중후반대입니다.
아, 네.
저렴하죠. 그걸로 이제 창업을 할 수 있습니다.
한 대만 있으면 되는 건가요?
거기에 이제 부수적으로 그라인더라는 어떤
음,
아,
에스프레소 머신과 커피를 갈아내는 기계가 필요한데요. 그리고 더 부수, 냉장고, 제빙기, hot water를 만드는 디스펜서 이런 것들이 필요한데요.
네.
먼저 가장 큰 비용이 드는 에스프레소 머신만 말씀을 드리자면, 머신이 그렇게 그 가격으로 시작을 하는데 커피가 잘 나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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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잘 나와요. 근데 다만 맛의 연속성, 그러니까 재현성이 떨어져요.
음, 어,
아, 동일하게
예. 왜냐면 소비자들은 언제 올지 모르고 언제 붐빌지 모르는데 붐비는 시간대에 그 기계가 용량 초과를 하는 경우가 있어요.
예. 아,
그러니까 본인이 할 수 있는 한계, 예, 쉽게 다다라서.
어, 장사가 잘 안 될 것 같으면 싼 거 쓰시면 되겠네요.
그것도 좋은 방식이긴 하죠.
<laughs> 예.
예, 잘 안 될 것 같은데 비싼 거 쓰기 또 힘들죠. <laughs>
네.
아,
예, 예, 정확히는 용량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 기계의 어떤 성능적인 부분입니다.
아, 그런 용량.
음,
예, 여러 잔을 연속적으로 뽑았을 때 맛의 흔들림이 없느냐.
음,
예, 그런 부분에 있어서 그 저렴한 가격대의 기계들은 다 꽝이죠.
예.
그러면 개인적인 취향으로 어떤 기계를 브랜드명으로 해서 어떤 걸 좋아하세요?
일단은 처음 창업하시는 분들이 가장 선호하는 기계는
음,
시모넬리사의 아피아가 아닐까 생각을 하고요.
음,
그거는 이제 한 400만 원 정도 하는데요.
음,
그래도 200만 원짜리보다는 좀 더 나은 성능과 기능을 가지고 있고요.
음, 음,
좀 더 올라가면 뭐 디자인적인 측면에서 또 월등한 세련미 그런 걸 가지고 있는 그 회마사의 뭐 주빌레, 예, 이 주빌레 디자인이 되게 예뻐서 그 한 7, 800만 원 하는데요.
음, 음, 아,
아, 요즘에 600만 원대까지 떨어진 것 같아요.
예,
그 제품 디자인이 정말 예쁩니다. 그 가격대에서는 그런 디자인을 찾을 수가 없어요.
아,
그래서 소비자들이 여유치 않은데 디자인 예쁜, 요즘 디자인 중요하잖아요.
네,
그런 걸 찾을 때는 페마 주빌레를 또 그 가격대에 선택을 많이 하는 편이고, 그게 또 비싸면 같은 디자인에 성능이 싹 빠진, 예, 페마 레전드라고도 <laughs> 있습니다.
아, 아, 아,
예, 그래서 그 레전드 제품 한 4, 500만 원이면 사고요.
예.
그 주빌레 제품은 한 6, 700만 원이면 사는데요. 디자인이 일단 예쁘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인들은 잘 모르지만 커피를 하시는 분들이나 관심 있는 분들은 카페 딱 왔을 때 바로 보이는 게 머신이잖아요.
예. 네.
근데 딱 보자마자 간지난다 하는 그 느낌의 그런 걸 말하시면, 아, 지금 카페에는 뭘 가지고 계세요?
예, 맞습니다. 예. 저희는 메테오라사에서 정식 수입하고 있는 그 달라코르테 최신 버전 XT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예, 예, 아, 네.
저희 거는 거의 1,500만 원 정도 하는데요.
더 비싼 거네요?
예, 저는 아무래도
최고급이네요.
아, 전문가니까.
커피에 대한
애착가, 예.
<laughs> 예.
애착이 있어서 도저히 그런 거를 못 쓰겠어서, 그리고 바리스타가 편해야 됩니다.
야. 아, 우리 서민들을 위해서 적당한 걸로 얘기해 준다는 그게 제일 비싼 건 줄 알았는데 더 하이 레벨에 있었다는 걸 지금
처음 창업하시는 분들 1,500만 거의
이제 더 있습니다.
더 있어요?
아, 더 있어요.
예, 더 있는데요. 저희는 중간에서 타협을 한 거고요.
그럼 더는 뭐예요? 이제 꼭지. 여기가 샤넬급이다 하는 거.
꼭지 이제 뭐 BMW 정도 되는 애들이 라마르조코라고 있고요.
예. 어.
거기에 이제 뭐 벤츠 이런 느낌으로 나가는 게 이제 시네소라는 브랜드가 있습니다.
아.
돈 얼마 정도?
시네소는 한 2천만 원 후반대에서, 물론 이제 모델이나 그 사이즈에 따라 좀 다른데요.
다 다르겠죠. 예, 다르겠죠.
뭐 2천만 원 중후반대에서 3천만 원까지도 최신 모델은 3천만 원까지도 올라가고요.
아. 네.
아까 라마르조코도 마찬가지로 2천만 원 초반, 뭐 1천만 원 후반대에서 2천만 원 중후반대까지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기계가 그 말고도 뭐 키스반더 웨스턴 뭐 등등등의 하이엔드급의 모델들이 있는데요. 꿈의 커피 기계죠. 바리스타들이 사용하고 싶은.
어.
근데 제대로 사용하지 못할 거면 그냥 제가 사용하는 정도에서 타협을 하는 게 좋습니다.
네.
그러면 초창기 창업하시는 분들은 조금 맞춰서 하다가 이제 좀 더 잘 알게 되고 상황에 맞춰서 업그레이드 하는 방식으로 가야 되겠네요.
그쵸. 기계는 저는 차랑 많이 비유를
음.
맞아요. 예.
하는데요. 이제 초보 운전자가 갑자기, 물론 너무 넉넉하면은 갑자기 람보르기니를 뽑을 수도 있지만, 초보 운전자들은 대체로 이제 소형차부터 시작을 하잖아요.
네네. 아, 그렇죠. 맞습니다.
네.
예, 예.
운전을 배울 겸, 운전면허를 따도 시원찮으니까. 그런 것처럼 그 기계도 똑같아요. 잘 다룰 줄 알아야 됩니다.
음.
기계를 잘 어루만져줄 줄 알아야 되고,
여건 때문에 그럴 것 같긴 하고, 뭐 자기 그 처음에 이게 첫 창업이냐 아니냐, 커피를 잘 아느냐, 뭐 이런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겠지만 지향점이라는 건 있을 거예요. 앞으로 이 카페들이 살아남기 위해서는 비용을 아끼고 뭘 아끼고 해서 이렇게 하는 게 좋다. 아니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로스팅을 직접 해서 뭔가 차별을 가져가야 된다. 뭐 이런 의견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그 창업하시는 사장님들의 어떤 장점이 다 다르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어떤 영업을 진짜 소비자 관리를 잘해서 고객 관리를 잘해서 뭐 매장이 예쁘지 않고 커피 맛이 적당히 뭐 맛있지 않아도 고객이 많은 곳이 저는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예, 응대나 뭐 이런 걸로 인해서 소비자 단골들을 확보한 카페가 있을 것이고, 그게 아니라 커피 맛으로 승부하려는 분들이 계실 것이고, 뭐 그 밖에도 다양한 뭐 디저트로 승부하시려는 분들이 계실 것이고, 근데 커피 전문점 입장에서 만약에 로스팅을 고려한다면 이제 생각을 해보셔야죠.
음,
내가 로스팅을 정말 전문가가 하는 것만큼 잘할 수 있을까?
음,
먼저 거기서 시작입니다. 그럼 이제 만약에 못할 건데 잘하고 싶으면 배우셔야죠. 배우고 사겠지만, 그럼 이제 또 초기 비용을 또 고려해봐요.
네.
초기 비용이 로스터기가 이제 일반 카페에서 쓸 때 좀 저렴한 게 200만 원 정도 붙어 있습니다. 예, 진짜 소형 모델, 예, 이런 되게 작은 거 매일 해야 됩니다.
음,
매일 볶아야 되는데 그런 거 한 200만 원부터 뭐 1000만 원까지 있습니다. 소형 모델 개인 샵에서 쓸만한 것들로.
음, 음,
근데 이제 그런 걸 내가 산다고 했을 때 원두를 납품받는 것과 내가 직접 볶는 것에 의해서 비용이 세이브되는 것들이 과연 있는지, 몇 년을 해야 내가 납품받는 것보다 더
음,
그래요.
나은 건지.
음,
음,
예, 그렇잖아요. 우리 매장에서 사용하는 원두 양이 많지 않은데 로스팅을 해서 로스팅 기계를 좋은 걸 샀어요.
음,
그걸 뽑아내려면, 예, 1톤을 볶아야 뽑아낼 수 있는데 과연 내가 1톤을 몇 년 안에 쓸 것인가, 뭐 이런 것들을 저는 분석을 해보고, 그럴 바엔 내가 그 고생 안 하고 좋은 콩 받아 쓰겠다라는 결정을 내릴 수도 있겠죠.
음, 음. 선택의 문제고 자기 자신을 정확하게 보는 게 중요한 거네요.
네, 맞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예. 전국의 커피 전문점들은 정말 많은 것 같아요. 그 전국의 커피 전문점 수나 커피 전문점의 업력이나 이런 매출액 이런 것들도 현실적인 것들이죠.
네네네. 네.
창업자들이 알아야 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설명해 주면 좋을 것 같아요.
커피 전문점이라고 해서 이제 뭐 관심이 많을 텐데요. 지금 개인 창업 아니고 이제 프랜차이즈 전문점이 많잖아요.
네.
가장 지금 기준으로 많은 게 아시겠지만 이제 이디야가 점포수가 가장 많잖아요.
아, 네.
2,400개 정도 되고요. 이디야가 지금요. 예, 그리고 가장 많은 것 중에 하나가 직영체제긴 한데 스타벅스
아, 스타벅스. 총 우리나라의 전문점 점포 수가 한 10,000개 정도 되고,
10,000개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해마다 기준이랑 트렌드마다 좀 틀려주시는데 뭐 2018년 기준으로 좀 본다고 하면요. 저희가 그 2년 미만으로 업종이 한 40% 정도가 돼요. 41%.
컵 카페요.
그리고 카페요. 예, 커피 전문점.
네.
그리고 이제 5년 이상 된 게 29.8% 정도 되거든요.
예. 예.
근데 이게 그 2년 미만의 저희가 카페 종류가 41%인데 전체 우리 외식업의 평균이 한 25.3% 정도 돼요.
예. 아, 그러면은 거의 카페를 쉽게 한다는 거네요.
신규, 그렇죠. 신규 창업에서 2년 내 비율이 높기 때문에 뭐 그런 비율은 높은데 5년 이상이 반면에 지금 29.8%로 30%인데 그렇죠.
예. 아, 쉽게 망한다. 그죠?
예. 그런데 진짜 전체 업종 평균 한 42% 정도거든요.
예. 쉽게 하고 쉽게 망한다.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쉽게 진입을 하는데 그러니까
개인 창업을 하는 게 낫다. 커피 창업에 있어서만큼은. 아니면 프랜차이즈 가맹 창업을 하는 게 낫다. 어떻게 견해를 가지고 계세요?
진짜 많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네.
전 창업 강의를 많이 합니다. 예, 지금 정기적으로 하는 것도 있고
네.
예.
창업 컨설팅도 많이 하는데 준비가 돼 있으면 개인 창업 하시고요. 진짜 준비하기 싫고 내가 일하기 싫고 그냥 돈은 있어요. 근데 카페를 하고 싶으면 프랜차이즈 하세요. 예, 프랜차이즈 중에서 근데 잘 선택하셔야 됩니다. 뭐 어떤 브랜드를 여기서 딱 대놓고 얘기하면은 안 될 것 같아서 얘기는 안
아니, 네, 아, 돼요.
왜요, 왜요?
돼요. 이거는 돼요.
그런 거예요.
좋은 거잖아요. 좋은 걸 얘기하는 거니까.
제 개인 견해인데요.
예.
이디야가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어떤 이유로요?
가성비가 좋다고 생각을 해요.
아, 이부순서 대표님이 그렇지 않아도 토프레소 대표님인데.
예.
아, 예.
예.
아, 이디야. 가성비가 좋다.
예.
네.
일단은 매장에 대한 인지도가 상당히 높아요.
네. 아,
예. 물론 이제 브랜드에 대한 가치, 뭐 이런 부분들은 좀 떨어질 수 있습니다. 당연히 뭐 스타벅스와 비교할 수 없고요.
네. 네.
투썸과도 비교할 수 없을 수도 있어요.
네.
예. 근데 소비자가 쉽게 접근할 수 있게끔 그 브랜드에 대한 어떤 이미지를 만들어 놨습니다. 예. 되게 지금 잘 돼 있어요. 말씀하신 포지셔닝이.
인지도가 괜찮고 운영을 잘 하고 있는 브랜드들은 확실히 프랜차이즈 브랜드들은 경쟁력이 있죠.
그리고 절대 흐름 타는 저가 브랜드는 하지 마세요.
아, 유행하는.
그러니까 유행하는 진짜 뭐 1,000원 커피 이런 데들 있잖아요.
아, 갑자기,
네.
예, 뭐 커피 만, 옛날엔 만이라는 이름을 썼는데 요즘 이름은 안 하겠습니다. 또 오해하실 수
네.
예.
있으니까. 그 밖에 그거 100점 팔아서 얼마 남을 거예요.
예.
예, 인건 갈아 넣는 건데 직접 안 하신다고 해도 수익성이 엄청 떨어집니다.
아, 음,
예, 그렇기 때문에 저는 차라리 적당한 가격을 받고 그만큼 수익이 남는 가격대의 프랜차이즈를 골라서 분석해 보시고.
음. 향후 대표님의 계획을 들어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저는 지금 내년에 2호점을 생각을 하고 있고요.
아, 예, 예.
예, 내년 말이 될 것 같긴 한데, 그리고 지금 유통업을 하고 있는데 유통업도 좀 더 활성화시킬 예정이고, 예, 맞습니다.
네. 원두를 판매하시는 거죠? 예.
그거 하려고 이번에 카페쇼에 부스도 참가를 합니다.
아, 예.
예, 11월에 열리는데, 예, 좀 적극적으로 마케팅도 하고,
예. 아주
네네.
예, 손해보지 않는 선에서. <laughs>
저희 그 상세 페이지에 다 적혀 있으니까요.
예.
많이 보시고 관심 좀 가져주십시오.
잠깐만요. 홍보로 마무리하시려고 했는데 홍보 말고요. 꿈, 꿈.
꿈이요?
진짜 예, 계획. 앞으로 진짜 먼 비전.
먼 비전이요?
예.
좀 커피 전문점, 그러니까 개인 커피 전문점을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도록 어떤 프로세스를 만들어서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공동체를 좀 만들고 싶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 예. 예.
예, 그러니까 개인 창업이 상당히 어렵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내 거니까 또 잘 안 알려줘요. 저 같은 경우도 사실 쉽사리 못 알려줍니다.
음. 음.
나의 사업 아이템이기 때문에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특수한 아이템들을 디저트 레시피라던가 아니면 운영 방식이라던가 콩 볶는 방법 이런 것들을 쉽게 전수해주지 잘 않죠.
음.
왜냐면 그냥 제 걸 좀 지키려고 하니까. 근데 향후에 좀 넉넉해지면 <laughs> 먹고 살만해지면, 지금은 먹고 살기 힘들어서 넉넉해지면 저도 그거를 많이 쉐어하고 공유하고, 많은 분들이 좀 더 커피를 전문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걸 만들어주고 싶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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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커넥츠커피 합정에 있는데요. 넉넉해지기 전에 한번 얼굴 도장 찍으시고요. 넉넉해지면 그때 도움을 받으실 창업자들은 이 영상 보시고 꼭 커넥츠커피 꼭 가서 얼굴 도장 찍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매직악셀이었습니다. 되게 길게 했다. 어떻게 해. 편집 어떻게 해 이거.
매직 악셀! 안녕하세요. 매직 악셀의 순입니다. 매직 악셀에서는 저희 방송에서 다루지 못한 세부적인 내용이나 재밌는 내용들을요, 리포트로 만들어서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리포트가 궁금하신 분들은 좋아요, 구독, 알람은 필수! 그리고 자신의 메일 주소를 댓글로 남겨주시면요, 저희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매직 악셀!